나래 선배가 없으면 많이 허전할 것 같아.
하지만 그 대신 신입부원이 들어오겠지.
아? 그럼 나도 선배가 되는 건가?
그래, 그래. 잘 부탁합니다, 한여름 선배님.
우와, 듣기 좋다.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.
네, 한여름 선배님.
아, 한 번 더요, 한 번 더!
이 녀석이 오냐오냐 하니까.
에이, 뭐 어때서 그래요? 안 그래요? 남수정 선배님, 로라 선배님.
남수정 선배님, 왠지 기분 좋다.
선배님이란 호칭도 나쁘지 않은걸.
로라, 너 빵에 뭐 들어있는데?
어? 당첨? 우와, 이벤트 같은 게 있었나 보네.
운이 좋은데, 로라?
이걸로 내일 공연은 완벽할 거야.
네? 뭐라고 했어요, 얄매 선배?
공연은 완벽하다, 공연 운은 완벽하다. 띄어읽기 말장난이죠? 그런 건 설명하는 거 아니야.
어? 그게 무슨 소리야?
거야요.